천상의 공허가 회복되는
안녕하세요, 광찌입니다.
말지.
당신 차례가 올 거예요.
오늘은 육별 수호자 삼성 잔나를 해볼 건데요.
인식의 전환이 필요해.
삼별 수호자에 라칸 넣어줄게요. 이겨주고요. 니코가 나왔으니 수호자도 받아줄게요. 또 이겨주고요. 삼 연승까지 성공했네요. 장갑 먹어줄게요.
망치의 매운맛을 보.
사 연승엔 실패했네요. 이 판도 퐁당퐁당.
누굴 괴롭히는 걸 멈출 수가.
아리 이성이다.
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까?
아리 이성이 세네요. 레벨업 해야 하니 균형 예산 받아줄게요. 이겨주고요. 골드 달달하네요. 육 렙 찍고 바드 넣어줄게요. 쇼진까지 줘볼게요.
난 조이야. 넌 이름이 뭐니?
이겨주고요. 지팡이 먹어줄게요.
이번엔 사연승 가보자고. 에휴, 실패했네요. 바드 하나 더. 지네요.
날 막아보라니. 노리개들아, 도망쳐!
팔렙 찍어줄게요.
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?
또 지네요. 충돌 시험용 봇 받아줄게요.
전투 시작!
이걸 진다고? 이코 이성이다.
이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.
오연패 성공. 연운 먹어줄게요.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육별 수호자 만들었네요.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뚝배기 잘 깨네요. 칠 연패까지는 안 되는데.
전투 시작!
드디어 잔나.
땅을 내리소서.
빛만 따라가다간 타버리고 말지.
대형 포탄 장전.
갱플랭크도 넣어줄게요.
자꾸 까불면 퇴치할 거야.
Rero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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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roll.
전투 시작!
원하신다면
잔나 이성까지 찍었네요.
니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.
육별 수호자의 잔나까지 있으니 세네요. 잔나한테 수은 줄게요. 이겨주고요. 또 이겨주고요. 개캠 먹어줄게요.
생명을 내리소서.
모자 두 개 갱플 강력하네요.
수호생.
나가버렸네.
니코가 한 수 가르쳐줄게.
삼모자 갱플 가보자고.
날 막아보라지.
Rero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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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roll.
내 힘을 모아라.
여기까지입니다.
잔나 세 개 남았다.
전투 시작!
두 개만 더.
원하신다면 수호생.
이게 돈!
별들이
소리에! 이게 돈!
수호생.
육 연승까지.
빛만 따라가.
니코 삼성이다.
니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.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이게 돈!
생명을
소리!
잔나 삼성 찍고 싶다. 갱플 이성이다.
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
소생.
우리에게 돈!
뭐지?
만 따라가다간 다 버리고 말지.
잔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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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줄게요.
천상의 별들이여.
이제 한 개 남았어요. 다 팔아버려. 나왔뜨악.
원하신다면 천상의 별들이여 대답하소서.
삼성 잔나 완성. 삼성 잔나는 어떨지 한번 봐볼까요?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이게 돈!
생명을 내리소서. 소생. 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승리.
기억하게 될걸?